됐어. 오케이. 어, 됐어. 자, 탄산칼슘과 묽은 염산 반응시켰다. 지금 씨오투 생성된 질량이 여기 오른쪽에 씨오투 생성된 질량이 영 점 사사 그램이니까 이게 몇 몰이지?
어, 안 보였어요.
십분의 일 몰, 영 점 일 몰. 아, 백분의 일 몰.
어, 영 점 일, 영 점 일?
아, 여기서부터 틀렸네.
영 점 영일 아니야?
영 점 영일 몰.
그러니까 십, 마지막에 백분의 일로 다시.
어, 백분의 일 몰, 어, 영 점 영일 몰. 그럼 계수비가 얘랑 얘가 일 대 일이란 말이야.
네.
그러면 요거도 소비된 게 영 점 영일 몰이 소비됐다는 거를 알 수 있는데 어떻게 알 수 있냐면 봐봐. 얘 질량 늘렸지? 보고 있니?
예.
얘 질량 늘렸더니 씨오투가 좀 늘긴 늘었잖아. 그 말은 지금 실험 일에서 염산은 어느 정도 충분했다는 거야. 남았다는 거야. 그 염산이 남았다는 건 얘가 다 쓰인 거 아니야? 그럼 얘는 영 점 영일 몰이 있고 다 쓰였으니까 A가 몇 그램인지 대답할 수 있어? 이거 화학식량 더하면 탄산칼슘 백이다, 백.
네.
그 백이 영 점 영일 몰이면 몇 그램이야?
일 그램.
일 그램이라고, 일 그램. <clears throat> 일 그램. 다음 얘는 이제 그러면 오 그램일 텐데 문제는 재료가 다섯 배가 됐잖아? 근데 생성물이 다섯 배가 됐어, 안 됐어?
예. 안 됐죠.
생성물이 다섯 배가 안 됐어. 그 말은 여기서 한계시약이 바뀌었지.
염산으로?
그렇지. 여기선 한계시약이 얘였어, 부족한 게. 근데 여기서는 한계시약 얘가 된다고. 요 말 얘가? 됐어? 그럼 얘 봐봐.
어, 예.
얘가 영 점 영이 몰이 생성됐으면 요 염산은 몇 몰 있었을까? 얘가 일이면 얘는 이야. 일 대 이 비율로 반응해.
그럼 얘는 영 점
그럼 얘가 영 점 영이가 생성됐다는 건 얘가 몇?
영 점 영사 몰.
영 점 영사 몰. 괜찮아? 영 점 영사 몰. 그럼 이 영 점 영사 몰이 나오기 위해서 염산의 농도 내가 몰라. 그 다음에 부피는 영 점 일 리터. 이 둘을 곱했을 때 영 점 영사 몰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?
네.
그럼 이 농도가 몇이 나올까?
영 점 사요.
그렇지, 영 점 사 몰 정도 나오겠지. 다 구했지? A 값은 일이고 그 농도는 영 점 사 몰 농도다. 괜찮아? 다음 몇 번?
와, 미쳤다.
응.
구십팔 번.
구십팔?
삼 번만 해주이소.
구십팔, 삼. 일단 봐. 질량이 처음에 여기서 스타트를 하지. 그러다 쭉 줄어갖고 여기서 멈췄다는 거는 이만큼의 뭐가 기체가 발생해서 나간 거잖아.
예.
이 질량을 계산해보면 이게 영 점 영, 영 점 사사 그램이란 말이야.
그쵸. 예.
그럼 이게 씨오투 영 점 사사 그램이니까 영 점 영일 몰이 된다.
영 점 영일 몰. 예.
그럼 문제에서 어, 여기 나왔다. 야, 탄산칼슘이 일 점 오 그램이래. 지금 이게 영 점 영일 몰이지.
예.
탄산칼슘으로 따지면 일 그램이 소비될 거 아니야.
네.
아까 방금 했던 거잖아, 계산.
어.
탄산칼슘 화학식량이 백이기 때문에 음, 영 점 영일 몰의 탄산칼슘이 쓰이면은 어, 일 그램만 소비가 됐을 거다. 그럼 탄산칼슘 오 그램 남아있는 상태지? 어, 그거 기반으로 보기 일 번부터 봐봐.
예?
반응 후
탄산칼슘 오 그램 나온, 아, 영 점 오 그램.
영 점 오 그램이 남았다고.
예.
그럼 일 번 반응 후 생성된 물의 질량 물어봤어. 야, 생성된 씨오투가 영 점 영일 몰이니까 물도 얼-, 몇, 몇 몰이야?
영 점 영
영 점 영일 몰.
영 점 영일 몰이겠지.
맞죠?
근데 얘 질량이 십팔이, 아, 화학식량이 십팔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영 점 영일을 곱해주면은 영 점 일팔 그램이 나온다고. 괜찮지? 다음 이 번. 반응 전 묽은 염산의 몰 농도. 이거 또 물어봤다. 씨오투가 영 점 영일 몰이면 묽은 염산은 영 점 영이 몰 있어야 되지. 영 점 영이 몰. 농도 내가 몰라. 부피는 영 점 일 리터야. 여기 써있어. 영 점 일 리터. 이거 곱했을 때 영 점 영이 몰 나와야 되는 거지?
예.
어, 그러면 몰 농도 몇이야?
영 점 영.
영 점 이. 그럼 이게 영 점 이가 나와야지. 영 점 이 몰 농도.
그쵸.
아, 자꾸 짜증나게 씨. 톡이 와. 이거 어떻게 끄는 거야?
그거 집중 모드, 키- 집중 모드 그 방해금지 크시면 돼요.
삼 번. 반응 후 생성된 이산화탄소의 부피는 하고 물어봤어.
예.
그럼 지금 영 점 영일 몰이니까 이십이 점 사 기준으로 소수 두 개 빼면 되지. 이거 두 개 빼면 영 점 이이사 리터야. 어, 잠깐만, 이거 이십사네?
네.
이십이 점 사가 아니고?
아,
그 영 점 이사. 이 맞는 건데?
나랑 똑같이 했네 저거.
예? 맞는 거잖아.
영 점 이 이렇게 생각해서 아니라 했는데.
맞는 거고. 사 번. 시간 티에서 반응하지 않은 탄산칼슘의 몰값 물어봤어. 아까 이거 영 점 오 그램 남았다며.
네. 그거 몰값으로 하면 돼요.
이게 몇 몰이냐고. 그럼 백으로 나누면, 화학식량 백으로 나누면 몰값 나오잖아.
그쵸.
소수 두 개 더 빼. 하나, 둘 더 빼면 영 점 영영오.
영, 영영오? 아, 맞네. 아,
영 점 영영오. 이거 바꿔서 영 점 영영오. 영 점 영영오 몰. 영 점 영영오. 맞았니?
틀렸는데.
똑같은 건데. 오 번. 반응 중 묽은 염산만 담긴 삼각 플라스크의 질량은? 묽은 염산만 담겨 있어야 되는데 지금 이게 누구랑 누구 합친 거야?
물.
뭐래? 플라스크에 염산에 심지어 탄산칼슘 일 점 오까지 합쳐진 거잖아 이게.
아, 염산에. 그러니까 지금 저 상, 아, 그쵸.
그게 반응 전이잖아.
아, 그건 맞죠.
그 문제에서 염산만 담긴 삼각 플라스크 질량을 물어보면 이걸 빼줘야지 여기다가 일 점 오를. 그럼 이백일 점 삼일, 이백일 점 삼일. 이거 오 번 맞네.
그쵸.
이해가?
아, 일 번, 오 번은 맞춰야 돼.
응. 다음. 다음 몇 번?
다음 백팔 번.
백팔 번? 이거 M의 원자량을 구하시오.
예.
요거 좀 잘 봐봐. 이거 이십사 점 사고 이거 백이십이지. 맞아? 그럼 요렇게 나눠주면 몰값 나오는 거 아니냐? 이거를 밀리리터로 보지 말고 리터로 봐봐. 그럼 백이십이 나누기 이십사 점 사 하면 몇 나와?
오.
오지. 그럼 오 리터가 아니고 우리 뭐라고 하면 돼? 아 잠깐만, 오, 오 몰이 아니고?
오, 오, 영 점 오 몰. 영 점 영오, 영오?
음, 내가 이거 알려줬잖아. 이게 만약에 리터였으면은 오 몰 하면 되지.
밀리리터니까
근데 밀리리터니까
영 영 점 영영오 몰?
뭐 그래도 되고 그냥 오 밀리몰 이렇게 하자고 했잖아.
오 밀리몰 기억나? 밀리리터니까 밀리몰이라고 하자고. 최종적으로 나중에 공 세 개 빼주면 된단 말이야.
예.
그럼 오 밀리몰이라고 보자. 이거 오 밀리몰. 엑스 투의 부피가 영 점 오 밀리몰만큼이 나왔다.
예.
오 밀리몰만큼이 엑스 투가 발생했다.
그쵸.
그러면 계수에 의해서 여기는 몇 밀리몰이지? 십 밀리몰 발생한 거 맞아?
맞아요.
이 십 밀리몰이 여기 몇 그램이래? 영 점 육오 더블유 그램, 영 점 육오 더블유 밀리그램 이렇게 하면 되겠지?
십육,
밀리몰이니까. 여기까지는 됨?
어, 예.
그러면 음...
저걸로 근데 X 질량 구하면 안 됩니까?
어 이거 구해도 돼요. 여기 보면 얘도 어차피 십 밀리몰이 계수비 똑같으니까 십 밀리몰이 얘는 일, 그냥 더블유 밀리그램이잖아. 요 둘을 빼주면 X의 원자량이지?
영 점 일오. 아니, 맞지.
여기서 차이 나는 게 지금 X만큼 빠져나간 거잖아.
예.
그러면 십 밀리몰이 영 점 육오 더블유 밀리그램이고, 다음 아까 여기서 차이 나는 거 그냥 더블유 밀리그램, 여기서 차이 나는 영 점 삼오만큼이 이게 X의 질량 아님? 여기서 X 하나 빠진 거잖아. 이게 X의 질량. 그럼 이거 두 개를 빼주고 남으면 그게 M의 질량 아님? 그럼 M은 몇이야? 영 점 삼. 안 그래? 영 점 삼. 그럼 십 밀리몰 기준으로 요거 지금 엠엑스고 엠엑스 투 같은 경우 그냥 더블유 밀리그램이고 M만 놓고 보면 이게 영 점 삼 더블유 밀리그램이라고.
맞죠. 맞죠. 그렇죠?
여기까지 돼? 셋 비교해갖고.
예. 근데, 어?
그럼 내가 여기서 몰 값을 알고 싶어.
근데, 어.
몰. 그럼 얘가 일 몰이 되려면 몇 배 해줘야 돼? 공 두 개 더 붙이면 되지.
아.
일 몰이 천 밀리몰이잖아.
그쵸?
천 밀리몰. 그럼 부족한 공이 몇 개야? 두 개.
두 개.
그럼 여기다 공 두 개 붙이면 삼십 더블유가 정답이라고.
와, 문제 개 같다. 그러니까 이렇게 틀리지. 와.
꼭 해봐. 내가 해설해 준 건.
쌤, 아, 아, 그것이 그 영 점 삼오 더블유 밀리그램이 그 X 하나잖아요.
응. 응.
그래가지고 저거를 엠엑스가 영 점 육오 더블유 밀리그램이니까 저걸 빼서 M을 구해서 영 점 삼 더블유 밀리그램인데 그거를 그램으로 바꿔야 되니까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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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 밀리몰 기준으로. 응. 응. 밀리몰을 이제 몰로 바꾸면 밀리그램이 그램으로 바뀔 거 아니야.
뭘로 바꾸면은 바, 그램으로 바뀌니까 공 두 개예요?
공 두 개 붙이고 여기도 공 두 개 붙이고 천 밀리몰이니까.
세 개 아닌데요? 아, 십 밀리그램, 십 밀리몰이니까. 오, 오, 아, 이해, 이해가 다 잘 됐네, 이제.
그래서 또, 또 태교만 틀린 거 딴 거 없어?
아, 저 다시 풀어보고 전화할게.
음.
선생님, 근데 제가 틀린 것들 좀 족밥 문제들 아닙니까?
응? 그 정도는 아니고. 저거 카메라 꺼봐, 꺼봐.